당장 매출의 이런 성장세를 유지할 수 있겠지만 지켜보고 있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예, 구월 팔일 목요일 정규시장 앞두고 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소와 계좌도 되면서 주가는 오만 오천 원으로 내렸습니다. 네, 다음은 롯데관광개발입니다.
자, 오늘 연휴 앞둔 마지막 거래일이고요.
주가가 키움증권 매수의견 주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삼천 원 선으로 낮췄습니다.
미국 증시, 예, 어제 우리 증시가 개판 오 분 전이었는데요.
개선의 추세는 오구보다 많이 남아있다.
상당히 실망스러웠다, 그죠?
근데도 개선이 안 되는 거잖아요.
어, 오늘 그 증시, 미국 증시 안도감 랠리로 인해서 상승 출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다 오늘 그 저기 원달러 환율의 또 방향성에 따라서 어, 또 들쭉날쭉하는 그런 모습이 나올 걸로 보이니까 장중에 환율 흐름을 잘 한번 체크를 해 보도록 합니다, 여러분들.
우선 카지노와 관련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일본 브이아이피가 지금 카지노 오구를 따라다니면서 결국에는 여러 가지 카지노들한테는 호재가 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시장 규모의 회복으로 보고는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실제로 일, 이 분기 로컬 브이아이피 카지노 실적이 월 평균 사십억 수준이었었는데 삼백사십 정도 보게 되면 오십억 내외로 긍정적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다우지수 일 점 사 퍼센트 플러스, 에스앤피 오백 지수 일 점 팔 퍼센트 플러스, 그리고 나스닥 지수가 이 점 일사 퍼센트가 상승을 해서 마감이 되었고요.
여기에 더해서 아, 호텔과 브이아이피 이 공중에 조금 더 힘을 내자라는 관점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호색과 브이아이피 역시 투숙이 중장기적으로는 월 천만 수준으로 개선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뉴스 한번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 스타트.
제주도의 이 브이아이피 시장 외에도 다른 여행 관광 관련해서도 긍정적으로 봤습니다.
자, 현대차그룹이 케이티와 칠천오백억 규모의 지분 교환을 통해서 식스지와 자율주행 그리고 도심항공을 계속해서 뭐 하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반기 영업 손실이 우선 안 좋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반영해서 목표주가 하향 조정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부동산 쪽에서 에스케이리츠 보겠습니다. 한국투자증권 매수의견 제시, 목표주가를 제시한 만 원 상태에서 칠천 원까지 하향 조정했다라는 내용인데요.
자율주행, 도심항공, 그리고 뭐 파이브지 관련해서 식스지도 통신 쪽이니까 통신주들도 같이 보도록 하죠.
우선은 종로 타워투와 에스케이타워 임대 수익이 발생했다는 것을 잡고 있습니다.
자, 미국엔 테슬라보다 애플카가 더 좋아.
우선 종로타워투는 에이세븐 파트너스의 출원을 하고 있고요.
자, 애플카가 아직 안 나왔는데요. 애플카가 나오게 되면은 아, 아무래도 애플카를 좀 많이 살 것 같다, 그죠?
어, 긍정적인 것은 다른 에스케이 하이스테이트나 에스케이뷰 타워처럼 공실이 있지 않다라는 것을 장점으로 잡고 있습니다.
네, 특히 아, 애플 핸드폰 가지고 있는 양반들은 기본적으로 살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이 종로타워 말고도 앞서 팔고 시킨 에스케이타워와 같은 임대 수익은 있고 자체적인 아, 지금 재무평가 기준을 잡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애플카 관련주들 보도록 하고요. 인플레 감축법에 전기차 충전 인프라 쑥 일 위 업체 차지포인트 사라.
육월부터 모의로 반영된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이건 미국 증시에서 상장되어 있는 어, 종목이 되겠습니다.
약 오십이억 원 정도의 임대 수익이 새로 생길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카멜라 해리스 어, 미 부통령이 오는 이십구일 방한한답니다.
한남증권 거래소속 보고서 유상신주 발행 규모를 반영하게 되면서 어, 기대적인 부분이 나오게 됐고요.
예, 여기서 이제 그, 어, 아이알에이, 어, 관련한 해법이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앞서 말씀드렸던 이 두 가지 모멘텀 계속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차전지 전기차 충전 그리고 전기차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오픈리스트였습니다.
자, 오 년 만에 사라진 너치에 터져나온 박스, 팀쿡 애플 씨이오 역대급 프로. 자, 어, 스마트폰 애플 관련주 보도록 하고, 폐 배터리 시장 급성장하고 있다.
네, 동시통신입니다. 지금 삼십 초 남겨두고 있습니다. 한국지수 어떻게 흐름 나타내는지 보실까요?
자, value chain 전체 수혜 기대다.
전날 미국 증시 올랐고 우리 증시 이른 시간 밀려서 아무래도 내일장 상승 출발은 어려운 어려운 것 합니다.
자, 이차전지 리사이클링과 이차전지 관련주들 같이 보도록 합니다. 자, 푸틴 유가 상한제 참여국에는 가스도 석유도 없다.
장시간 상승이 돌아왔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영 점 오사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이천삼백팔십구 점 일팔 포인트, 이천삼백구십 선 부근에서 출발되었는데 전거래일 대비했을 때 한 포인트 정도 오른 수치 나타내고
어서 오시고요. 자, 이유에서는 러시아산 가스도 가격 상한제 제한할 것. 캘리포니아 정전 위기로 정전업체와 태양광업체가 급등했습니다. 음.
자, 그래서 태양, 우리나라 태양광 관련주, 그리고 수소 관련주, 그리고 에너지 절감할 수 있는 경동나비엔이 요즘 조금씩 눈에 띄어요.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방금은 일 퍼센트 정도 강세하고요. 천이십육 점 육팔육으로 단타를 내고 칠 포인트 정도의 되돌림이 나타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삼성전자 평택 삼 라인 본격 가동이다.
대체적으로 그 이전선에서는 오일선 부분을 좀 맞닿으면서 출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에펠탑 스물아홉 개 규모의 철근이 사용됐다라고 하네요.
다음은 종목별로 흐름 알아보겠습니다.
자, 반도체 관련주 보도록 하고, 푸틴!
오늘 장에서는 대체적으로 이런 반등 분위기 뚜렷하게 연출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우크라 곡물 수출 합의 문제가 있다. 쏘갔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 흑해 수출길 다시 막힌다라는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이 무더기 급상승 출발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곡물 관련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고, 국제유가가 간밤에 오 퍼센트 폭락을 했습니다.
뉴스가 나왔습니다. 레보, 리보세라닙 병용임상 이 임상의 성공 선언이 세계 최종 기록을 달성했다라는 내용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크라 전쟁 이전 수준으로 지금 뭐 복귀를 했는데요.
음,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항생물질도 플러스 알파로 어, 작용을 하는 그런 종목군인데요.
항공주들 보도록 합니다. 자, 의약품 수출 실적 해마다 쑥쑥이다. 바이오시밀러 역할 탁탁. 예.
에이치엘비가 현재 그 십 정도 상승 출발 준비하고 있고요.
바이오주는 돌다리도 좀 두들겨 가면서 보도록 합니다.
에이치엘비 제약이 십 퍼센트, 생명과학도 십 퍼센트, 에이치엘비 글로벌까지 사이버즈 모두 다 십 퍼센트 급상승으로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이 강세를 나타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오티티 업계 자율 등급 분류제 국회 통과의 경쟁력 강화 발판이다. 자, 우리나라 컨텐츠 관련주 어, 보도록 합니다.
다른 종목군들은 다 에이치엘비 플러스 주들이네요.
자, 요거하고 또 이제 곁들여서 미국 에, 로스앤젤레스 엘에이죠.
이 종목은 사 퍼센트 정도. 그래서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이 가장 돋보이는 움직임이고요.
네, 엘에이에서는 오징어 게임의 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또 지정을 했더라고요.
오전에 이 레드펜바이오는 증권사 레포트도 전해드렸는데 이 종목도 오늘 괜찮습니다.
어, 하도 히트 쳐가지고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제약바이오 섹터에서 눈에 띄는 종목이 꽤 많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일 분 뒤면은 음, 어, 구월 팔일 목요일 정규시장 개장이 되겠습니다.
레드펜바이오도 오늘 십 퍼센트 정도의 급상승 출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에이디씨 첫 임상 결과에서 안정성 성공이 확인됐다.
파이팅 이고요.
이런 내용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늘장에서 동세의 흐름, 음, 동참하는 종목입니다. 그 밖에도 오상자이엘도 이 종목도 진단키트로 한창 제약 바이오로 많이 묶였는데요.
자, 이 저기 덕우전자하고 무림 피엔피 쪽도 좀 올라온다, 그죠?
오늘장 육 퍼센트 정도의 상승권 출발을 준비하고 있고요. 그 밖에도 포르쉐 아이피오라든지 그리고 이런 뭐 지분 경쟁 이와 관련된 종목들도 역시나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풍원정밀 좋은 자리가 될 수 있을지 어, 기대를 좀 해보도록 합니다.
노루그룹주들이 요즘 들어서 경영권 분쟁으로 인해 주가 연일 급등하고 있는데요.
십오 분봉에 삼십 분봉으로 한번 볼까요?
노루홀딩스가 오늘장 사 퍼센트 정도 상승.
네, 삼십 분봉으로 아, 보고 어, 여기서 양봉 떨어지면은 상당히 좀 좋은 자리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익을 내세요. 하마터스 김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구월 팔일 목요일 정규시장 개장 스타트. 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어, 요거하고 셀트리온이 호가가 어, 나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유월 팔일 목요일입니다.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이제 오늘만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은 일상이 좀 푸실 수 있으니까요.
어, 대한전선 보이고 있고요.
그동안 증시로 인해서 쌓여 있었던 피로도 다행히 충분히 해소하실 수 있습니다.
파미셀, 파미셀, 제룡전기. 예. 오늘 압축 삼선 종목은요, 예.
증시를 그동안 내다는 입장에서 오늘 잘 버텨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게다가 다행히도 시장은 다 때문에 다행히 어느 정도 주간 여건도 나아지고 있죠.
제룡전기 쪽 하고요. 그리고 맥스트 메타버스 관련주, 그리고 웰크론, 한텍.
어, 미국 증시 오름세를 나타냈고 다만 변수가 있다면 천구백팔 만기일이라는 점, 이 부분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요, 오늘장 양시장 시장 시장에서 보시죠.
자, 전반적으로 다 올라가는 분위기다, 그죠?
플러스권 출발하고요.
재룡전기 올라오고 있고요.
칠 점 일 퍼센트 안팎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제약하고 에이치엘비 이런 쪽 제약 바이오 쪽 올라온다, 그죠?
코스피 지수는 영 점 삼사 퍼센트 오르면서 이천이백구십사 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사백 선까지 좀 회복해줬으면 하는 마음 한편에 있는데요.
바이오, 유일 로보틱스, 미래나노텍, 현대에너지 솔루션, 현대에너지 솔루션하고 한화 솔루션, 에스디엔에이, 네, 에스에너지, 태양광 쪽 올라온다, 그죠?
어제장 삼십삼 포인트 내줬습니다. 칠백십칠 포인트 반등이니까 한 절반 정도는 되돌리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월 이중경계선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더 오릅니다. 일 점 삼 퍼센트 정도의 플러스권에서 출발합니다.
태양광, 태양, 뭐 십오 분적으로 봅시다.
칠백칠십팔 점 삼팔 포인트 기록하고 있는데 어제 낙폭을 두 배로 만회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에이치엘비, 포스코, 켐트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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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제 십일 포인트 내주면서 오늘 바로 장 초반 시작부터 십 포인트 정도의 되돌림이 나타나면서 금세 오일선을 강하게 한 모습입니다.
자, 재룡전기 보시고요. 음, 급등이다 또. 자, 비에이치 현대제철, 현대제철, 포스코가 어
이어서 수급트레이더 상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외국인이 이번 주 들어 계속 좀 팔았는데요. 거래소 한번 보시죠.
빠진다, 그죠? 음, 에이치엘비 보이고 있고요.
오늘도 거래소는 매도 우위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비에이치 보이고 있고, 아, 에이치엘비 계속 보이네요.
금액 규모도 꽤 큽니다. 팔백칠십오억 원 거래소에서 외국인 팔고 있습니다.
플렉스, 고바이오랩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도 보이고 있고, 아유, 재룡전기, 어, 일진전기, 세명전기, 전력선, 예.
개인과 기관이 나란히 사담고 있는데 개인 사십육억, 기관이 사백이십억 정도. 그래서 거래소에서 외국인이 좀 팔고 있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네요. 외국인이 좀 삽니다. 외국인 백사십오억 원 매도 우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좀 올라온다, 그죠?
개인과 기관이 순환되고 있는 상황인데 다만 선물시장에서는 정반대 포지션입니다.
광명전기 하고요. 예, 전력, 전력. 그, 저기, 미국에서 정전, 대규모 전, 정전 이야기 나오니까 재룡전기 올라가는 거예요.
외국인이 사고요. 개인과 기관이 파는 모습, 이렇게 현재 구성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어, 어제 했던 풍원정밀은 백 원 플러스, 삼 기 자동차 부품, 어, 에스엘과 화신 좀 올라오고요.
이어서 프로그램 동향 넘어가겠습니다. 프로그램 상황, 거래소에서는 대거 판매됩니다. 차익 거래로는 매수가 유입되지만 비차익 거래로 오백사십억 정도 팔아보면서 전체적으로는 사백억 매도 우위고요.
애플카 관련해 가지고 저 대성, 어, 파인텍하고 대성 엘텍이라든가 에코캡, 에코캡하고 그다음에 어, 그 몇 개 있죠.
코스닥 쪽으로는 백억 정도 프로그램을 활용한 물량이 팔아되고 있습니다. 양시장 나란히 프로그램 쪽으로는 매도 우위네요. 그래서 업종별 동향입니다. 오늘장 상대성이 훨씬 더 많고요.
그 저기 어, 구영테크 쪽하고 현대공업하고 자동차 부품 쪽, 애플카 쪽으로 봐야겠죠.
그 가운데서는 동소증권에서도 어느 정도 호조가 나왔습니다. 제약바이오의 강세, 외국인 강세 움직임 오늘장 시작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제약바 업종지수가 일 점 칠 퍼센트 오르면서 가장 돋보입니다.
코리아 에스이에프티인가요? 어, 그쪽도 좀 올라오고, 코리아 에스이는 거래 정지, 노루홀딩스 쪽 요것도 이제 그 저기 어, 그쪽이죠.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또 강세 움직임 사 퍼센트나 오르네요. 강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의 국제일 호 코로나십구 백신, 코로나십구 백신 요즘에 생산돼서 시판되는 거 아마 보셨을 텐데요.
음, 경영권 분쟁, 신화인터텍이라.
긴급 사용 신청을 했다라는 내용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강세 움직임, 그 밖에도 재료 있는 제약 바이오 종목군들이 동시다발적으로 강세 흐름 띄고 있습니다.
자, 이차전지 미래나노텍 보이고 있고요. 해운주 좀 올라오고, 금양, 포스코 케미, 포스코 케미, 어, 저 비에이치 하고요.
외부 종목 있고요. 운수, 충고, 통신부터 서비스, 귀금속 광물, 서류 일곱 종목 일 퍼센트 안팎의 상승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에이치하고, 어, 덕우전자 이쪽하고, 어, 하이비전 시스템, 엘지 이노텍, 이런 쪽.
이어서 오늘장 소외된 종목 함께 가장 약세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는 섹터가 철강금속입니다.
저 애플, 그 애플 중, 애플, 예, 애플 관련주들이 어, 급등 어, 가능성이 좀 있네요.
풍산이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소폭의 하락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물적분할 이슈입니다.
비에이치 쪽이 좀 그러네요.
그래서 풍산이 오늘장 육 퍼센트 정도 밀리는데 이 부분으로 인해서 철강금속 섹터 전반에 조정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어, 코스모 현대로템, 어, 금양도 보이고 있고, 금양은 이차전지 쪽이다, 그죠? 어, 미래나노텍이 어, 강세였던 종목인데 아직 안 올라오네요.
운송 장비 쪽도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조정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동차주들이 그동안 잘 가다가 조금 멈칫하네요.
자, 유일로보, 유일로보틱스, 알테오젠, 알테오젠, 알테오젠 바이오주 전체적으로 올라오고요.
금속, 나머지 섹터 이렇게 두 개를 제외하고는 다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가총액 상위 종목분들 넘어가 보시죠. 시총 상위주들은 지수는 상승 좀 뚜렷한데 시총 상위 물량이 약간은 좀 아쉽습니다.
바이오주, 알테오젠, 현대로템, 대주, 대주산업, 어, 대주산업, 어우, 고려산업, 어, 식량 관련주, 현대사료, 어, 카나리아 바이오가 현대사료죠.
육백사 일 비율로 거의 비슷한 상황입니다. 상승이 육이고 하락이 사긴 한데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면 코바텍도 칠 퍼센트 올랐는데 왜 이럴까요?
어, 한일사료, 어, 사료 쪽,
이 두 종목은 계속해서 약보합권입니다. 많이 밀리지는 않지만은 계속해서 백 원, 이백 원 이렇게 가랑비에 옷 젖듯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사료 쪽이 올라온다, 그죠? 어, 요 신송홀딩스 쪽하고요. 어, 누보라든가 미래생명,
에스케이하이닉스 오늘 구만 원 선 테스트 들어갑니다. 현재 딱 구만 원 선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요.
자원 쪽하고, 이거 전부 다 식량 관련주다, 그죠?
약세를 다시 돌파했다를 보게 될까요?
예.
하이닉스 파란불 들어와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외국계 창구가 현재 매도 성향이 꽤 많네요.
자, 그리고 셀트리온이 보이고 있고요.
파란색이 비영리 창구입니다.
에이치엘비 보이고 있고, 예.
그리고 밀리는 종목이 자동차 쪽도 별로 안 좋습니다.
엘지화학 쪽도 보이고, 대주산업에 무림 피엔피 조금 올라오네.
현대, 기아차 그룹 전체적으로 근래 시장이 밀릴 때 반등 움직임 강했었는데 오늘은 또 틀리겠죠.
예. 어, 엔터주 제이와이피 엔터하고 와이지 엔터, 예.
조정 반등하니까 다시 소외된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엘디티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그리고 오르는 쪽은 제약 바이오 쪽이 확실히 좋네요.
엘디티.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일 퍼센트대 오르고요.
예, 급등의 양상 왜 올라가죠 이게?
셀트리온 이 퍼센트 넘게, 삼 퍼센트 가깝게 오름세 띄고 있습니다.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좋습니다. 일으켜 십오 퍼센트 정도 신고 가운데 현재 에코프로가 한두 고가 정도의 약세의 흐름을 나타냈고 나머지 종목분들 다 좋고요.
아, 애플 관련주네요. 애플 관련주. 예, 덕우전자가 어, 의외로 못 올라간다, 그죠?
확실히 제약 바이오, 뭐 엘엔에프라든지 알테오젠 이런 종목분들이 상승의 분위기를 잘 이어가고 있습니다.
메다팩터 보이고 있고, 올렉서, 엔캠, 머트렉스, 머트렉스 실패,
오늘장 전체적으로 오르는 종목 천칠백육십오 개 종목, 그리고 하락 종목은 또 삼백사십삼 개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하잉크 코리아, 하잉크 코리아, 파크 시스템, 파크 시스템.
원달러 환율은 오 원 정도 하락합니다.
재룡전기 칠 퍼센트까지 올라온다.
천삼백삼십팔 원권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박이다.
그럼 지금부터 시총가와 특징 짚어보겠습니다.
어, 광명전기, 어, 그 다음에 세명전기,
코네크네크 시작합니다. 오르는 종목이 많아 보이기는 하는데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가 약간 좀 아쉽습니다.
재룡, 재룡, 광명, 어, 세명, 일진전기,
신규 전문가님 어떤 종목 찾으세요?
이런 것들. 자, 코스모 화학 쪽 보이고 있고요.
네, 저도 같이 보고 있는데요.
자, 웰크론 한텍도 이차전지 리사이클 쪽인데요.
반도체 쪽은 어, 이제 이 배터리 소재주들의 대형주들이 주가의 비중이 많이 돼 있어요.
어, 요거, 요거, 요쪽 마이너스권에서, 어, 보세요.
그래서 이제 코스닥 이 지수가 낮은 시점에서 이제 거의 뭐 에코프로 비엠이라든가 뭐 엘엔에프라든가 이런 종목들이 정도 내려온 부분들이
에, 레오캠 바이오가 보이고 있고요. 에, 코스모 화학 또 간다. 에,
있어요. 근데 또 이제 그 반등이 나올 경우에는 이런 종목들이 또 너무 또 반등이 어, 나오겠죠.
코스모화학도 가고요. 한화성공 쪽하고 그 다음에 나래 나노텍 이차전지 쪽.
왜냐면 주가도 이제 올라가니까. 또 전기차 쪽과 관련해 가지고는 이 배터리들이 지금 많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그 이번에 그 구월 달에 어, 금리를 올리게 되면 금리 인상 폭의 피크가 나온다고 보고 있고, 잘 하면은 이번 연말까지 금리가 삼 점 칠오나 뭐 이 정도까지만 가면은 어떻게 보면 금리 피크가 올 수 있거든요.
네. 이차 이차전지 올라오고. 자, 지엔, 대덕전자, 코스모화학, 엠브이에이치, 신화 인터텍.
당분간 이제 금리 인상을 더 하지 못하는 그런 어떤 좋은 수준이 넘어갈 수도 있지만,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본다면은 금리 인상의 수혜주인 그런 성장주들, 특히 이제 성장주 중에 대표주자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배터리 쪽은 예, 충분히 또 이제 반등 이상 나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것도 애플인가요? 신화 인터텍은 뭐죠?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쪽 쪽인데 이것도 애플 관련인 것 같다. 와, 제룡전기 구 퍼센트
소재주들 중에서 너무 많이 빠진 종목들이 많아요. 천보라든가 동화기업이라든가 하반기부터 정상화가 될 거고, 어, 뭐 에스케이비엠이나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박스권은 뭐 충분히 또 이제 매매할 수가 있을 거고, 또 포스코케미칼은 저는 어, 뭐 아직까지도 좋은 얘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신고가를 낼 수 있지 않을까 또 생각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선택 잘했네. 삼 기 한화솔루션 보이고 있고요. 태양광, 태양광 현대로템 방산 쪽이고, 제룡전기 급등, 전력선, 동국산업, 아비코, 제룡산업, 제룡전기 올라오니까 제룡산업도 같이 올라오네. 음.
세라페도 또 나쁘지 않다 보고 있고요.
자, 대주산업 이십 퍼센트에 엘디티가 보이고 있고, 예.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어, 뭐 오버행 이슈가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하락하면서 갈 수 있을 걸로 보고 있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엘지엔솔보다는 조금 이제 뭐 뒤처지긴 합니다.
자, 노루홀딩스, 대주산업 급등, 한일사료 급등. 어.
뭐 엘지에너지 쪽이 워낙 이제 실적 얘기도 많이 나오고 그래가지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예, 충분히 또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요번 이제 반등은 씨피아이 이후에 뭐 또 하락을 할지 아니면 반등을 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금리 인상 이후에는 예, 반등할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시장 반등을 노리는 동화기업이 분명히 성장이 좀 보여야 될 거라고 봅니다.
자, 양대지수 영 점 오에 일 점 이삼 플러스가 나오고 있고요. 시장 전체적으로 다 올라가니까, 아, 뭐 특징적인 부분보다는, 어, 전체적으로 다 올라오는 회복세에 조금 주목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일단 바이오주하고요, 태양광 관련주, 전력 관련주, 자동차 부품, 애플카, 애플 관련주, 스마트폰, 어, 아이폰이죠.
네, 그리고 이차전지 봤고요. 최현주 전문가님.
아이폰 관련주.
뭐 아까도 얘기했듯이 로봇 관련 이슈, 씨피아이라고 해서 로봇 관련 이슈는 장중 상향이에요.
그 다음에 사료 관련주, 이차전지 관련주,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타트.
목요일에도 같은 경우는 개인 정보 로봇.
자, 정리해서 드리도록 하죠.